로마서 6장 15절부터 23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죄송합니다. 제가 15절부터 다시 읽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너희가 너희 지체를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세 가지 삶에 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너희 몸을 의의 병기로 드리라. 이게 이제 우리가 어제 보았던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그거와 이어서 두 번째 의의 종으로 거룩함에 이르라는 말씀이 15절부터 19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의의 종으로 삼아 거룩함에 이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자들이 살아야 될 삶이라는 겁니다. 자, 15절에 보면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예, 어제도 계속 그런 말씀이 나오지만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더하다라고 하면 우리가 굳이 죄를 억누를 필요가 뭐가 있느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럴 수 없다라고 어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다시 이제 그 내용들이 비슷하게 또 적용이 되는데 은혜 아래 있으니 뭐 죄 짓고 또 하나님한테 회개하고 또 죄 짓고 또 하나님한테 회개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 마음은 그렇게 먹고 있어요. 예. 적재하는 그리스도, 뭐 내가 또 잘못하면 또 회개하면 되지. 또 뭐 잘못하면 회개하면 되지. 근데 오늘 바울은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자문자답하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은혜 아래 있으면서 방종하는 것은 은혜를 색욕거리로 삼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대속의 은혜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왜 죽으셨죠? 왜 죽으셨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하라고 죽으신 게 아니잖아요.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우리를 속죄하시기 위하여 죽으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이제 내가 너희들의 죄를 다 대속했으니까 우리의 그 대속을 위하여 하나님이 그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으니까 죄 짓지 말라고 십자가에서 속전으로 지불되어 우리를 구속하신 것인데 우리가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과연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 자라고 할 수 있는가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17절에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이렇게 나오죠. 자, 교훈의 본이라, 이 본이라고 하는 뜻이 틀이라는 뜻이에요. 틀. 붕어빵 틀에다가 밀가루 부으면 뭐가 나와요? 붕어빵이 나오죠. 네. 그 의미예요. 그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는 내가 죄의 틀이었단 말이에요. 죄의 틀. 그래서 뭘 집어넣어도 다 죄가 나오는 거예요. 뭘 집어넣어도. 그게 우리의 삶이었어요. 그런데 그 틀이 바뀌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새로운 틀을 받게 된 거예요. 교훈은 그리스도죠. 그리스도의 틀을 오늘 우리가 이제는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는 뭘 집어넣어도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삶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라고 말하면서 내 삶에서는 그리스도의 삶이 나오지 않으면 과연 그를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산 자라고 말할 수 있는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생명으로 살아계시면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우리 이렇게 성경은 열심히 암송하잖아요. 그렇게 찬송도 하고. 그러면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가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거 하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거예요. 건강한 거예요. 그러면 죄의 틀이었을 때는 우리가 무엇을 보든 다 죄였어요. 다 죄였어요. 모든 동기가 다 죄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죄인일 때는 모든 동기가 사람들이 보기에는 겉으로 보여지는 행동들을 보면 이게 저 사람 착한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선한 사람이다, 자, 괜찮은 사람이다, 훌륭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행동들을 보면 다 그렇게 보여요. 그런데 우리는 보이지 못하는 거죠. 보지 못하는 거죠. 안 보이니까. 이 사람의 모든 동기는 다 죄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그것이 죄로 귀결되는 거예요. 예. 그게 내가 사는 삶이었어요. 그런데 내가 사는 삶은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부활한 거예요. 다시 살아난 거잖아요. 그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이 된 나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히 본질적으로 새로운 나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완전히 새로운 나예요. 본질 자체가 새로운 나예요.
그냥 옷만 갈아입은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더러운 옷 입고 있다가 들어가서 그냥 새 옷으로 입은 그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뭐 여러분 옷 새로 바꿔 입는다고 하면 그 사람이 달라집니까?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런 새로움이 아니라 완전히 사람 자체가 달라진 거예요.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삶이니까 그리스도가 정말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면 그리스도가 나오는 거죠. 나오는 거죠. 그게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틀을 가지게 되었는데 그리스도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첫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틀이 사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착각하고 있는 거죠. 여전히 죄의 틀을 가지고 있는, 여전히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지 못하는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계속 오랫동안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으니까 내가 당연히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산 줄 알아요. 예. 그런 성령 세례가 없단 말이에요. 예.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중생한 삶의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냥 교회 어릴 때부터 그냥 엄마 손 잡고 다녔어요. 그리고 오래 다니다 보니까 그런 거듭난 적이 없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그런 줄 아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살았어 라고 계속 그렇게 일종의 세뇌가 된 거죠. 자기는 그런 경험이 없는데, 그런 체험이 없는데 그런 줄 아는 거예요. 그랬거나 아니면 두 번째, 틀이 망가진 거예요. 틀이 망가진 거예요. 분명히 이 사람은 거듭난 중생의 체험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스도를 인격으로 만난 그 인생의 사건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런데 그 틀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 틀이. 그 틀이 고장났거나 깨졌거나 문제가 생긴 거예요. 19절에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의에게 종으로 내주라는 거예요. 전에 우리는 누구의 종이었어요? 예, 죄의 종이었어요. 죄의 종. 그러니까 죄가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죄가 시키는 것에 대해서 불복할 수 있는 힘도 없고 저항할 수 있는 능력도 없어요. 그냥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의의 종이 된 거예요. 의에게 나를 종으로 내줘라, 내줘라. 자, 그렇게 되면 뭐라고요? 거룩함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자가 되면 그 순간 우리는 거룩함에 이르는 길에 들어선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을 수 없죠. 그러니까 야, 죄 짓고 회개하면 돼, 죄 짓고 회개하면 돼, 그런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거룩함을 향한 여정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에게 네 몸을 종으로 내줘라. 두 번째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세 번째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 목적이. 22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여러분, 이걸 이렇게 다시 좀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는 길에 들어섰잖아요. 그죠? 들었어요. 자, 그 마지막은 뭐예요? 그 목표는 영생이라는 거예요. 영생. 그러니까 이제까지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표가 영생이 아니었어요. 즉 그리스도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영생은 그리스도의 생명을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것이 영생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아니었어요. 죄의 종이었을 때는 다른 목적이었죠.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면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니까 우리의 목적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생명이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가진 그 생명, 그리스도가 여러분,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전에 가졌던 내 삶의 목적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그분이 내 안에 오신 건 아니죠. 여러분, 어떻게 그게 됩니까? 그게 여러분 맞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삶을 대신 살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 삶을 대신 살아주시는데 그 내 삶은 내가 죽기 이전에 그 옛사람의 삶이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이겠습니까? 당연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이 이제는 진정한 내 삶이 되었겠죠. 그 삶을 살아내시는 거예요, 그분이. 내 옛사람의 내 삶이 추구했던 그 목적, 인생의 소위 말하는 성공과 출세가 그때는 그게 내 삶의 목적이었잖아요. 목적. 여러분, 바울이 열심히 열심히 그렇게 율법에, 어려서부터 율법에 어긋남이 하나도 없이 그렇게 정말 미친 듯 유대의 충성스러운 삶을 살았던 이유가 뭐예요? 바울이?
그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출세하기 위해서였어요. 바울은 출세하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그는 율법을 다 지켰고, 그는 출세하기 위해서 그렇게 유대 종교에 아주 열정, 목숨 걸고 열정적으로 그렇게 살았고, 그는 출세하기 위해서 그렇게 그리스도인 잡아넣은 거예요. 유대교를 흔드는 이단이라고 생각해서. 그게 바울 사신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서 하나님을 정말 잘 믿어서 여러분 그렇게 하는 거라고 스스로는 또 생각했고 사람들 그렇게 봤지만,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뭐예요? 그는 출세하기 위해서였어요. 근데 바울 안으로 그리스도가 들어오셨잖아요. 다메섹에서. 그때 그 바울은 새로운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그때 그 새로운 존재가 된 그 바울의 삶의 목적은 그대로였을까요? 아니잖아요. 바울이 분명히 해요. 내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한 것으로 여겨. 그동안 내가 살았던 그 삶의 모든 싸운 것들을 다 해로 여기고, 해로 여기고 그걸 다 배설물로 삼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산 자는 인생의 목적이 바뀝니다. 그 목적이 바뀌지 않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는 건지 아세요? 그를 종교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냥 옷만 갈아입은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옷만. 옷만 갈아입은 거예요. 여전히 그의 속사람은 여전히 옛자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옛자가 추구했던 것, 그 옛자가 목표로 삼았던 것, 그 옛자가 사랑했던 것, 그 옛자가 좋아했던 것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옷만, 즉 교회만 다니는 거예요. 종교가 바뀐 거죠. 종교가 바뀐 거예요. 없던 사람이 종교가 생겼거나 다른 종교를 가졌던 사람이 기독교로 종교를 바꿨거나 그걸 종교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진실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 자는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목표는 영생이니라. 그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더 얻기 위해서. 그게 바울의 표대였어요. 그게 바울의 표대였어요. 내가 표대를 향하여 의의 면류관 받기 위해 내가 쉬지 않고 경주한다. 그 표대가 뭐예요? 그게 바울에게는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리스도를 더 알고 그리스도와 더 가까워지고 그리스도를 더 얻고 그리스도 안으로 더 들어가고, 한마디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거예요. 연합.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온전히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고, 그리스도의 뜻이 내 뜻이 되고, 그리스도의 시선이 나의 시선이 되고, 그리스도의 목적이 나의 목적이 되고, 그리스도의 바라는 것이 내가 바라는 것이 되고, 예? 이게 바울의 목적이었어요. 그걸 향해서 계속 살아가는 거죠. 바울이 그런 삶을 살았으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세 가지. 이제는 그전에는 죄의 병기로 내 몸을 드렸는데, 즉 죄 짓는 데만 열심히 쓰임 받는 거예요. 죄 짓는 일에만. 근데 지금은 내 몸을 의의 병기로, 의의 병기로. 병기는 싸우는 거잖아요. 의를 위하여 싸우는 삶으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거룩함이 오늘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 위하여 분투하는 거예요. 그냥 에휴 죄 짓고 그냥 뭐 회개하면 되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싸우는 거죠. 치열하게 의를 위하여 싸우는, 내가 더 거룩해지고 내가 더 정결해지기 위해서 크 싸우는 거예요. 근데 그 싸움이 얼마나 또 이 그 충성스러운 싸움인가, 종이 되는 거예요. 종이. 의의 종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힘들면 싸우기 싫지도 하잖아요. 힘들면 하고 싶지 않잖아요. 너무 힘들고 너무 지쳐가지고 이제는 그만 싸우고 싶어. 근데 그런데 내가 종이란 말이에요. 그런 게 어딨어. 주인이 그냥 너 그래도 싸우다 죽어도 싸워야 돼. 그렇게 싸우겠다는, 그렇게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적이 뭐예요? 그 승리의 목적이 뭐예요? 거룩함에 이르는 거예요. 내 모든 싸움의 목적이 거룩함이에요. 근데 그 전까지는 그게 아니죠. 난 내가 아무리 더러워지고 오염돼도 세상에서 출세하는 게 내 삶의 모든 목적이었어요. 그냥 아주 그냥 그렇게 시쳇말로 얘기하면 돈 버는 게 목적이에요. 돈 버는 게. 개같이 벌어가지고 정성까지 쓰겠다는 거예요. 그게 내 모든 인생의 전투의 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삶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냥 일단은 나에게 있어서 선은 돈 많이 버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싸우지 않아요. 내 모든 싸움은 뭐냐면 내가 거룩함에 이르는 거예요. 더 거룩해지는 거죠. 우리는 칭의, 그리스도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그 믿음의 순간에 의롭다 여김을 받았어요. 칭의예요. 그 다음에 우리는 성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단의 이름처럼 성결하게 되어가는 거예요. 네. 그게 여러분 성결교회 교인들의 목적이에요. 장로교는 장로가 되는 게 목적이고요. 성결교는 성결해지는 게 목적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성결교회 교회 다니려면 성결이 목적이 돼야 돼요. 장로가 목적이 되려면 장로교 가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히 성결을 목적 삼기 위해서 성결교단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의롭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칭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는 거죠. 나는 이제 더 성결해져야 돼요. 나는 더 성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내 삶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분투하는 거죠. 분투하는 거죠. 그래서 그 거룩함의 목표가 뭐예요? 그게 영생이니라. 그죠? 그리스도로 충만해. 여러분 영생을 여러분 천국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성경이 말하는 영생은 그게 아니에요. 제가 영생을 계속 영생은 영원히 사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계속 강조하잖아요. 조에라고 하는 생명은 그게 아니에요. 영생은 모든 것을 다 뛰어넘고 초월한 생명이에요. 시간에도 얽매이지 않고 공간에도 얽매이. 그는 시간과 상관없이 살아있어요. 그는 공간과 상관없이 살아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바울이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아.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은 어떤 공간에 예속되어 있잖아요. 환경이 좋으면 좋고 환경이 나쁘면 내가 막 그렇잖아요. 내가 돈이 있으면 아, 이제 내가 좀 살 것 같다. 내가 돈이 없으면 아, 이제는 못 살겠다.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의 삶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환경과 상관없어요. 내가 몸이 아파도 나는 생명이고, 에? 내가 돈이 없어도 생명이고, 에? 내가 내 환경이 어려워도 생명이고. 여러분 이게 영생이에요. 이게 영생이에요. 에? 시간하고 상관없어요. 내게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도 나는 영생이고, 내가 시간이 얼마 없어도 나는 영생인 거야. 나는 항상 기쁜 거야. 그게 영생이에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 삶이 오늘 우리의, 그게 그리스도의 생명이란 말이에요. 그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강하면 강할수록 환경이나 시간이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건에 얽매이지 않아요. 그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에게 강력하면, 왜냐면 이것을 다 압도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를 인격으로 만나서 그리스도를 충만한, 근데 그 사람을 보면 뭐 우리 그런 사람들 많이 듣잖아요. 뭐 교통사고로 화상을 입어서 그 아름다운 예쁜 얼굴이 다 화상으로 수십 번 수술을 해야 되는 그 여러분 어떻게, 결국 여러분 그 사람은 그것을 이겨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공부해서 대학 교수가 돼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줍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소망을 줘요. 예. 그럼 그가 그걸 어떻게 해요? 그 안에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겨낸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다리가 없는 사람도 그리스도 때문에 뭐 삶을 이겨내잖아요. 팔다리가 없는 사람도 그리스도 때문에 그 근체적인 그 저주와 같은 그 출생을 다 이겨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뭐예요? 그게 그 인간 승리가 아니에요. 인간 승리가 아니에요. 그 안에 영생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이 그 목표예요. 거룩함이라고 해서 여러분 그냥 단순히 깨끗하게, 성경이 말하는 거룩함은 그거 넘어서는 거예요. 깨끗하게 무슨 뭐 선비처럼, 무슨 뭐 신선처럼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거룩함의 목적, 우리의 모든 신앙과 삶의 목적, 영생에 이르는 것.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세 가지가. 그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말의 이면에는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너희 몸을 지금 뭐의 도구로 쓰고 있느냐? 너는 지금 누구의 종이냐? 너 인생의 목표는 뭐냐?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여기는 우리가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에게 대답을 잘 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미 100점을 줬고 이제는 우리가 거기에 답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답을 써야 되는 거예요. 질문지예요. 이게 시험 문제예요. 너는 너의 몸은, 너의 삶은 무엇을 위하여 사용되고 있느냐? 거기에 나는 의의 병기로 드려졌습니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입으로 하는 게 아니고 몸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답이에요. 너는 누구의 종이냐? 전에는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의의 종입니다. 라고 답 쓰면 되는 거예요. 너의 삶의 목표는 뭐냐? 전에는 출세였는데 이제는 영생입니다. 이렇게 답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를 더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예배 안에서 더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죽고 함께 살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는 그리스도가 창조한 새로운 그 본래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드리고 죄의 종으로 거룩함에 이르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최종적 목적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